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언덕과 바다, 그리고 노란 트램이 매력적인 도시 리스본으로의 첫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 잘 오셨습니다. 여러분의 여행을 정말 완벽하게 만들어줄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왔으니까요. 지금부터 저만 따라오세요. 자, 그래서 오늘 뭘 알아볼 거냐면요. 먼저 제일 중요한 거, 안전 문제부터 딱 짚어볼 거고요. 그 다음엔 어떤 명소를 둘러보면 좋을지 제가 추천 코스도 짜드릴게요. 물론 리스본의 맛을 제대로 즐기는 것, 그리고 여행을 훨씬 편하게 만들어줄 꿀팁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하세요. 자, 여행 계획할 때 사실 제일 먼저 드는 걱정이 이거잖아요. 바로 안전. 과연 리스본의 치안은 어떨지 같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가장 궁금한 질문 바로 이거죠. 리스본 정말 안전한가요? 특히 나 혼자 가도 괜찮을까 하는 거요. 이 질문에 대한 답부터 시원하게 짚고 넘어갈게요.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네, 안전합니다. 리스본은 유럽 전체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치안이 좋은 편에 속해요. 특히 운전자들이 보행자를 정말 존중하는 문화는 가보면 딱 느껴지실 거예요. 아, 근데 물론 관광객이 바글바글한 곳에서는 늘 조심해야 한다는 점, 이건 어디나 똑같으니까 잊지 마세요. 자, 이 슬라이드 이거 진짜 유용합니다. 어디를 조심해야 하는지 콕 집어주고 있잖아요. 리스본의 상징인 이십팔 번 트램이랑 맛집 천국 타임아웃 마켓. 정말 즐거운 곳이지만 바로 이런 곳이 소매치기들의 주 무대라는 거죠. 슬라이드에 나온 프로팁처럼 카페에서 테이블 위에 스마트폰 슬쩍 올려두는 습관, 이건 리스본에선 잠시만 넣어두시는 게 좋아요.
특히 조심해야 할 게 이 사복경찰을 사칭하는 수법이에요. 갑자기 누가 와서 경찰이라면서 여권에 보자고 하면 절대, 절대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못 들은 척하고 자리를 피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이 간단한 원칙 하나만 기억해도 훨씬 안전한 여행이 될 겁니다.
자, 이제 안전 걱정은 덜었으니까 마음 놓고 리스본을 즐길 시간입니다. 이 아름다운 도시에서 뭘 보고 뭘 경험해야 할지 최고의 코스를 지금부터 같이 한번 짜볼까요? 리스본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, 바로 이 노란 이십팔 번 트램이죠. 근데 이게 그냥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그 자체로 정말 훌륭한 시티 투어 코스가 돼요. 삐걱거리는 트램에 올라서 창밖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어도 리스본의 핵심 명소들이 파노라마처럼 쫙 펼쳐집니다. 와, 이 표 하나면 정말 나만의 리스본 여행 계획 끝입니다. 만약 삼, 사 일 정도 짧게 가신다면 핵심 코스를 따라서 주요 명소를 싹 훑어보시면 되고요. 나는 예술을 좀 좋아한다 하시면 박물관이랑 엘렉스 팩토리를 중심으로 한 사, 오 일 코스를 추천해요. 만약 일주일 정도 여유가 있다? 그럼 뭐 카페에서 느긋하게 시간도 보내고 근교 카스카이스까지 다녀오는 그런 여유로운 일정도 가능하죠. 여러분 스타일에 딱 맞는 계획 한번 찾아보세요.
알파마, 여긴 리스본에서 가장 오래되고 또 가장 리스본다운 분위기를 가진 동네예요. 이 글귀처럼요. 좁은 골목을 그냥 어슬렁거리다 보면 어디선가 파도 음악이 들려오고 정말 리스본의 진짜 매력에 푹 빠지게 되는 그런 곳입니다. 자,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리스본이 그냥 예쁘기만 한 도시가 아니에요. 주머니는 가벼운데 입은 정말 즐거워지는 바로 미식의 천국이라는 점입니다. 이 숫자 보이시나요? 일 유로. 이게 뭘까요? 바로 리스본에서 에스프레소 한 잔, 카페라고 부르는데요. 그 한 잔의 평균 가격입니다. 이 숫자 하나만 봐도 리스본 여행이 얼마나 부담 없고 여유로울 수 있는지 딱 감이 오시죠? 슈퍼마켓 물가는요? 와, 더 놀랍습니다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직접 요리를 해 먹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밖에 없겠죠. 특히 저는 와인이 눈에 띄네요. 삼 유로면 훌륭한 와인 한 병을 살 수 있다니 이건 뭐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? 포르투갈 음식에 의외로 우리 입맛에 되게 잘 맞거든요. 그 중에서도 이건 꼭 드셔보셔야 해요. 폴보 알라 카가레이루라는 문어 요리인데요. 와, 그 부드러운 식감이랑 고소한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. 꼭 도전해보세요. 와인을 좋아하신다면 비뉴베르드, 우리말로 하면 그린 와인인데 이걸 꼭 기억해 두세요. 이름 때문에 초록색 와인인가 싶지만 그건 아니고요. 포르투갈에서만 제대로 맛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신선하고 청량한 화이트 와인이에요. 어떤 음식이랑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여러분의 리스본 여행을 더욱더 순조롭게 만들어줄 마지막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리스본 대중교통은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이 비바비아젬 카드 한 장이면 끝납니다. 방법은 간단해요. 지하철역에서 카드 사고 원하는 만큼 충전하고 탈 때 찍으면 돼요. 이 세 단계만 기억하면 리스본 어디든 정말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요.
맨날 사는 그런 흔한 기념품이 좀 지겹다 하시면 이건 어떠세요? 포르투갈의 국민 치약, 쿠토입니다. 이게 그냥 치약이 아니라요. 이 빈티지한 포장 자체가 너무 예뻐서 그냥 욕실에 두기만 해도 멋진 소품이 돼요. 선물용으로 정말 괜찮죠? 제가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? 전 세계 코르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바로 이 포르투갈에서 생산한대요. 혹시 알고 계셨나요? 그래서 리스본에 가면 코르크로 만든 지갑, 가방, 심지어 신발까지 정말 독특하고 가벼운 제품들을 잔뜩 만날 수 있습니다. 혹시 주방용품에 관심 많은 분 계신가요? 그 세련된 디자인으로 유명한 큐티폴 커트러리, 바로 그 고향이 포르투갈입니다. 현지에 가면 훨씬 좋은 가격에 최신 디자인을 살 수 있으니까요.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
눈부신 전망, 놀라운 음식, 그리고 깊은 역사, 이 모든 게 공존하는 도시 리스본. 자, 이 아름다운 언덕의 도시에서 여러분은 어떤 풍경을 마주하고 어떤 맛을 느끼고 또 어떤 추억을 만들게 될까요? 이제 여러분만의 리스본 이야기를 시작할 시간입니다.